안녕하세요. 인스티비에서 손해평가사를 공부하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우리 시험 전략을 가지고 한번 공부 계획을 세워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많은 기출문제를 체계적으로 분석해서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반적인 목차로는 영역별로 출제가 어떤 것들이 되었는지 한번 먼저 보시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 핵심적으로 거의 나왔던 top 15가지 출제적인 그런 요소들을 보고요. 그 다음에 연도별로 조금 출제 경향이 좀 달라요. 그래서 그런 것들 보면서 어떻게 하면 학습을 체계적으로 할 수 있는지 그렇게 보고, 마지막으로는 인스티비로 영상 보시고 문제 푸시고 추가적으로 여러분에게 혜택 그런 방법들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영역별 출제 분석인데요. 총 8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작물학의 기초, 그러니까 작물의 분류, 그리고 과실 구조 이런 것들을 나오고, 또 토양 이 내용이 조금 더 세부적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pH, 염류, 수분, 그리고 기상의 변화인 재해와 그런 내용들, 냉해, 동해, 습해, 우박에 대한 내용이 출제가 되었었고요. 식물 생리, 생리라고 하니까 좀 낯서시죠? 생명의 이치. 그래서 식물이 다 광합성을 하면서 빛을 받고 자라잖아요. 자, 그래서 광합성과 낮과 밤의 길이인 일장, 그리고 저온, 고온 맞아서 꽃이 피게 되는 춘화와 호르몬 5가지 이렇게 나오고, 또 번식에 관련된 거는 잘라서 번식하게 되는 삽목, 그리고 두 가지를 엮어서 하게 되는 접목, 그리고 휘어서 하게 되는 취목, 그리고 이제 동그란 구근류 이런 종류들을 구분하시고요. 병해충은 어떤 병, 어떤 해충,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방지할 건지, 그리고 친환경적으로는 천적까지 나왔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시설 원예, 스마트팜과 연계해서 시설을 구축하기 위한 그런 피복, 그리고 형태인 벨로형, 그리고 이제 양액을 넣어서 하는 것까지 나왔었고, 마지막으로 다 재배하고 나면 수확 후에 관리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각각의 작물이 내뿜는 그 호흡에 따라서 구분을 하고, 그 다음에 저온, 그 다음에 절화까지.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부분이 나왔었지만 주로 출제되었던 요소들을 짜잔 하고 <laughs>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차분히 한번 먼저 보면은 <clears throat> 먼저 작물에 관련된 것들을 보면 가지과, 장미과, 백합과, 국화과, 여기 나온 거는 꼭 알아두셔야 돼요. 기존에 자주 나왔던 겁니다. 그래서 감자는 무슨 과예요? 가지과. 딸기는 무슨 과입니까? 장미과. 쑥갓은 국화과. 이렇게 이제 과를 구분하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구조적으로는 사과는, 배는 임과류, 그리고 자두는 핵과류, 호두는 각과류. 정말 정말 자주 나오는 그런 기본적인 구조적인 문제입니다. 자, 토양에서는요, 토양의 그런 성분 안에 들어가 있는 그런 화학적인 pH에 대한 거, 그리고 이것을 알칼리로 교정할 때 어떤 게 사용되냐, 그리고 염류 집적, 비료가 너무 많게 되거나 할 때 담수, 물을 담거나 깊게 파는 심경처리, 그리고 토양의 그런 알갱이와 물이 가지고 있는 나타내는 물리성까지 나타내게 됩니다. 자, 냉해. 가장 좀 많이 나왔던 것 중에 하나인데요. 장애형 냉해, 지연형 냉해, 그리고 병해형 냉해까지 냉해에 대한 세 가지 주로 출제가 되었고, 이것을 어떻게 예방할 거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바람을 불어주거나 물을 뿌려주거나 아니면은 톱밥을 태운다거나, 그리고 가뭄일 때는 우리가 품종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내건성 작물을 생각을 하시고, 습해가 날 때는 배수를 철저히 한다 라는 거. 그래서 굉장히 냉해 문제가 제일 많이 나왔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식물 생리에 관련된 것은 우리가 이제 장애식물이냐, 단일식물이냐, 중성식물이냐 이렇게 종류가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예시 나온 건 너무너무 유명한 그런 작물들이고, 춘화현상, 즉 vernalization, vernalization 용어 같은 거 알고 계시죠? Vernalization. 그래서 이 용어에 관련된 것을 우리가 인스티비의 영상을 보면서 조금 적용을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광합성 C3, C4 작물, 대표적인 작물들 보셨고요. 그래서 이제 그 원관에서 호르몬까지 총 5가지 이제 보실 거예요. 옥신, 지베렐린, 시토키닌, 에틸렌, 아브시스산, 이 5가지 호르몬 주로 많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또한 영양번식. 우리가 이런 관엽식물 같은 경우에는 종자번식보다는 잘라서 심고 하는 그런 삽목 이런 게 많이 되고, 또 나무 같은 경우에는 접목도 많이 되고요. 그리고 수목도 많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보시는 스킨답서스라는 식물을 번식할 때 뿌리채로 반을 착 나누는 게 바로 분주거든요. 그런 것들이 영양번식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인경, 구경, 괴경, 근경 이렇게 이제 알뿌리 식물 그렇게 5가지 구분이 되고, 육묘, 육묘가 뭐예요? 어린 묘 기르는 거죠. 그런 것들의 장점까지 보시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것에 방제할 때 경종적, 생물학적, 물리적, 화학적, 그래서 이제 이렇게 구분이 되고, 경종적이란 말은 재배하면서 병충해를 방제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병원균 같은 경우에는 진균은 곰팡이, 그래서 탄저병과 역병이 대표적인 진균병이고, 화상병, 궤양병 대표적인 세균병입니다. 자, 그리고 앞서서 생물학적 방제에서 천적이 나왔었는데요. 진딧물을 방제하려면 진디펄, 잎 응애를 방제하려면 칠레 이리 응애, 이렇게 짝꿍처럼 우리가 생물학적 방제, 천적 종류 구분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시설 원예, 피복제 어떤 걸 하냐? 비닐온실, 유리온실 이렇게 아실 텐데 이렇게 비닐도 폴리에틸렌, PVC, EVA 이렇게 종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온실, 벨로형, 별표. <laughs> 자, 우리가 최근에 대부분의 스마트팜 온실은 이런 식으로 벨로형을 많이 짓죠. 네덜란드 벨로 지방에서 유래된 층고가 굉장히 높은 측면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냉방, 시원하게 해줄 때, 그리고 양액, 그리고 비료를 물에 타서 줄 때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에 관련된 아주 기본 테두리의 문제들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수확하고 났을 때 그 자체가 호흡이 급등하게 되는 작물, 호흡 급등형이죠. 사과, 바나나, 토마토. 그리고 호흡이 비급등되는 거, 포도, 딸기, 감귤. 그래서 이렇게 구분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걸 배우고 나면 아, 사과랑 포도랑 같이 보관하면 안 되겠구나, 그런 걸 좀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가 혼행성 채소, 호온성 채소, 그래서 혼행, 그래서 시원한 걸 좋아하는 그런 작물과 그리고 온도가 좀 높은 걸 좋아하는 작물, 그렇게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 제일 많이 출제된 거를 15가지로 딱 보잖아요. 그러면 춘화현상, 즉 vernalization, 꽃피는 게 제일 많이 출제됐어요. 그 다음에 토양 pH, 또 장애식물, 단해식물, 그리고 냉해, 식물 호르몬, 피복제, 과실분류, 작물과, 습해, 육묘, 번식, 호흡이랑 방제, 염료 집적, 요수량까지. 그래서 굉장히 많은 범위가 있지만 자주 출제되었던 것 위주로 먼저 보시고 다양한 측면으로 문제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아주 2015년에 그 초기 문제를 보시면 굉장히 단순한 암기형, 그 다음에 정의 묻는 문제가 좀 있었거든요. 그런데 조금 조금씩 복합적으로 문제가 나와서 최근에는 A 손해평가사가 농가를 방문했는데 라고 해서 약간 지문이 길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인스티비에서 전반적인 강의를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적용력과 통합력과 판단력, 그리고 여러분 자체가 아, 내가 손해평가사가 되면 이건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상상을 하면서 공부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수험 전략을 좀 네 가지로 말씀을 드리면 기본적으로 반복 출제되었던 제가 말씀드린 이 부분을 집중으로 학습을 하시고요. 그래서 그 위주로 이제 외워야 될 요소들을 먼저 딱 꼭 집어서 알아두시고 이거와 관련된 표, 그리고 저희가 드리는 학습 자료를 가지고 충분하게 정리하면서 나만의 요약 노트를 만들어서 공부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내가 진짜 손해평가사다 라고 마음을 먹으시면서 그것에 대한 적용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발생되면 어떻게 대처하지? 라고 연결형 그리고 사례형 이것을 생각해 주시면 좋습니다.
특히 또 잘 틀리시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게 바로 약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 약한 부분만 다시 한번 그 오류 요소들을 확인하시는 게 가장 좋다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자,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공부할 때는 반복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 인스TV, 우리 이제 소중한 수험자 여러분께 이 마이그린 학습 요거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마이그린 학습 여기 안에 여러분의 손해평가사 관련된 문제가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인스티비에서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은 바로 무료! 그래서 등급 up 해드리고요. 이거 여기서 기출문제도 계속 계속 풀어보시면서 연습을 할 기회를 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온라인으로도 이렇게 강의도 듣지만 문제도 풀지만 그래서 핸드폰으로 편하게 또 공부할 수 있는 기회까지 인스티비 우리 수험자 여러분께만 드린다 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 아시겠죠? 손해평가사. 정말 처음 공부하시는 분은 굉장히 두려워요. 용어도 낯설고 이게 뭐지? 라고 고민이 되실 때가 많으실 텐데 천천히 따라오시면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는 분야고, 그리고 어느 정도 틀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여러분들이 걱정하기보다는 반복적으로 따라오시는 그런 실행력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통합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인스티비 손해평가사 우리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화이팅!